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상원입니다. 어머님이 허리디스크로 고생하고 계시네요. 말씀해주신 증상들을 종합해보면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 쪽으로 증상이 동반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여러 질환을 염두에 둬야겠지만 허리디스크에 의한 신경학적 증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머님의 연령이라든지 디스크 상태나 동반하고 있는 질환들을 고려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허리디스크의 경우에는 이, 삼 주 정도 내로 통증을 감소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만 한의학에서는 허리디스크 질환에 대해서 단순한 통증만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디스크의 회복과 강화를 위하여 다양한 치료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틀어진 척추와 관절을 바로잡아주는 추나요법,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약침치료나 한약치료들을 함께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한의사의 임상적 진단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갖고 계신 영상자료를 지참하시면 더 원활한 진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질문자분 어머님이 빨리 회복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